안녕하세요. 양평 썬 부동산입니다. 오늘은 양평 읍내권 삼억대 철근 콘크리트 전원주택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진입로는 아스팔트 포장되어 있고요. 주차는 주택 옆으로 한 대 이상 가능합니다. 지목은 대구역 보정관리지역입니다. 토지는 도로 지분 이십 평 포함 백사십일 점 육 평이고요. 건물은 약 삼십삼 평입니다. 야외 나무 테라스 널찍하게 잘 만들어 두셨고요. 잔디 정원 역시 관리 용이한 규모로 관리 잘 하셨고 디딤석까지 깔아 두셨습니다. 주택은 보시는 것처럼 징크와 목재, 스타코, 드라이비트로 외장재 마감이 되어 있고요. 이천십팔 년도에 준공이 난 주택입니다. 주택 옆으로는 텃밭 가꾸실 수 있는 공간도 작게 마련되어 있고요. 난방은 벌크 엘피지 사용하십니다. 단지 내 다섯 가구가 공동 지하수 사용하고 계시고요. 월 수도요금은 만 오천 원이라고 합니다. 오수는 정화조이고요. 푸르른 얕은 산조망과 논풍경에 정감 있는 조망이 펼쳐진 주택인데요. 건물은 일, 이 층 약 삼십삼 평 규모입니다. 코발트 블루 색상의 미닫이 중문이 있고요. 우측으로는 신발장과 전신 거울이 있습니다. 일 층은 십구 점 칠 평 규모인데요. 그 특히 거실에서 통창으로 보이는 야외 풍경도 멋지지만 거실 소파 뒤쪽으로 설계하신 픽스창이 한 폭의 풍경화 액자를 보는 느낌이 드는데요. 사계절 변화를 볼 수 있는 풍경화겠죠? 주방도 심플하고 아담한 규모로 되어 있습니다. 옆으로는 다용도실이 있고요. 어, 오늘 주택 같은 경우는 양평역 기준으로는 차량 팔 분 거리, 잠실역 기준으로는 한 시간 거리에 위치하고 있습니다. 주택은 조금 아쉽게도 동향을 보고 있지만 정원으로 해가 잘 들어오는 모습이고요. 창호는 단열에 꽤 신경을 쓰신 시스템 이중창으로 시공하셨습니다. 일 층 침실 모습인데요. 어, 가방이나 모자 등 올려놓을 수 있는 선반까지 준비된 드레스룸이 안쪽으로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. 아담한 규모의 드레스룸이고요. 어, 이 층 올라가는 계단 아래로는 작은 창고가 있고요. 일 층에 있는 모던한 느낌의 욕실입니다.
전체적으로 정돈되고 심플한 구조의 내부 모습인데요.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에는 기다란 픽스창과 환기창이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이 층은 십칠 점 칠 평 규모고요. 침실이 두 개, 욕실 하나, 야외 테라스 두 곳, 보일러실이 있습니다. 이쪽은 꽤 큰 침실인데요. 거실로 쓰셔도 될 구조로 설계가 되어 있고요. 에어컨까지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푸릇푸릇한 바깥 풍경 시원하게 보실 수 있고요. 외부로 나갈 수 있는 테라스가 이렇게 넓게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. 바깥 풍경을 보고 있으니까 이렇게 눈이 시력이 마구마구 좋아지는 이렇게 느낌이 들기도 하는데요. 이렇게 미닫이 문으로 되어 있어서 더 개방감 있는 모습이고요. 일 층과 비슷한 느낌의 이 층 욕실입니다. 옆으로는 보일러실이 있고요. 일 층과 이 층 각각 개별 난방 가능합니다. 이쪽은 두 번째 침실이고요. 중간 정도 크기의 침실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각 방마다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요. 이쪽 방에서도 바깥 작은 테라스로 나가실 수 있습니다. 오늘 주택 매매 가격은 삼억 칠천만 원입니다. 양평 읍내권에서 삼억대 철근 콘크리트 전원주택은 많이 보지 못하셨을 거예요. 답사 원하시는 분들의 많은 문의 기다리겠습니다.